니콘 디지털 카메라의 두 번째 레트로 버전인 지에프씨라는 카메라가 출시를 했는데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니콘의 미러리스 카메라의 crop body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이전에 디에프라는 카메라가 있었는데 가격이 비쌌습니다. 예전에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카메라 body인데 그에 비해서 이 카메라는 기본 일육오공이라는 렌즈를 포함해서는 백삼십팔만 원이라는 상대적으로는 상당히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카메라를 디자인만 보고 어, 구매를 하셔도 될 만큼의 어, 상당히 혹하는 그런 카메라인데요. 어, 왜 그러냐 하면 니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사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니콘이 카메라 회사였어? 이렇게 지금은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 시니어 분들 그리고 예전부터 어, 사진을 오래 촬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니콘 카메라로 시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저 또한 어, 첫 카메라가 니콘 카메라였기 때문에 니콘 카메라에 대해 상당히 애정과 그리고 <laughs> 어, 니콘에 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일예로 제가 예전에 뉴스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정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그때만 하더라도 니콘 카메라의 국내 대한민국의 점유율이 거의 팔십구 퍼센트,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 점유율을 갖고 있었다. 니콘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카메라를 다시 또 다른 카메라로 바꿨을 때에도 내가 예전부터 익숙한 브랜드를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니콘 카메라로 다시 또 다른 기변으로 어, 이어나가는 게 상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지금 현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어, <laughs> 니콘 유저가 상당히 많이 줄었고요. 소니가 상당한 독주를 지금은 하고 있고, 캐논이나 아니면 니콘 이런 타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은, 그리고 특히나 미러리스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니콘의 Zfc 카메라를 제가 간단하게 외관부터 제가 설명을 하고 이 카메라에 대한 간단한 소감이랑 그리고 이 카메라를 과연 사는 게 맞을까, 과연 이 가격이 정말 적당한 가격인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니콘의 에프엠 투 디자인과 상당히 많이, 어, 닮아 있습니다. 일단은, 어, 니콘 전면에 보시면 삼각뿔 같은 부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 조절하는 것과 이브이 노출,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에스오 감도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어, 엘시디가 swivel 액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액정을 안 보이게 한다고 한다면, 어, 그냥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처럼 굳이 디지털 액정을 보지 않고 뷰파인더만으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끔 하여서 필름 카메라를 촬영하는 것 같은 느낌을, 어, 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 높게 평가하는 바입니다.
아, 장점이 있으면 물론 단점도 있겠죠. <laughs> 그리고 어, 정말 솔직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전체적인 바디의 어, 내구성 그리고 어, 바디의 이런 빌드 퀄리티가 정말 싸구려 같습니다. 일단은 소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바디가 전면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제가 어, 요약을 하자면 그냥 프라모델 만지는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아, 조금은 아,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한, 하는데 어, 왜 그러냐면 후지 카메라나 올림푸스 카메라에서는 이 가격대에 엑스 삼십이나 아니면 엑스이포, 지금은 올림푸스는 국내에서 사라졌지만 어, 펜에프라든지 아니면 이엠텐 마크 쓰리, 이엠파이브 마크 투, 마크 쓰리만 하더라도 훨씬 더 고급진 빌드 퀄리티가 어, 이 가격대에 어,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그런 바디들을 제가 생각을 한다면 아, 이 카메라는 이 가격에 비해서 아, 조금은 더 이 바디 내구성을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쉬웠던 부분은 예전 디에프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 배터리를 열고 닫는 이 소켓 자체가 너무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빌드 퀄리티에도 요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 카메라가 정말 어, 스크래치라고 하죠. 어, 스크래치 정말 약합니다. 그래서 저희 첫째 딸을 어, 이 카메라를 목에 걸어주고 그 다음에 어, 저희 둘째 아들을 촬영을 하게 시켰는데요. 어, 정말 아쉽게도 이 카메라가 간단하게 그냥 몇 번 그냥 땅에 내려놨을 뿐인데 정말 <laughs> 프라모델, 프라모델 카메라라고 <laughs> 하겠습니다. 프라모델 이 카메라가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까져나가는데 이 까져나가는 것도 플라스틱 그 하얀색 그냥 일반 그 플라스틱이 보일 정도로 정말 <laughs> 아, 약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렌즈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 카메라가 crop body잖아요. 그래서 뭐 스펙은 어, 니콘의 지 오십이랑 똑같기 때문에 제가 스펙 얘기는 굳이 드리지 않겠지만 어, 정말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캐논이나 니콘 그리고 소니 같은 경우에는 crop body와 full frame body를 같이 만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crop body들의 렌즈들을 좋은 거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렌즈의 가체수도 상당히 적고요. 그에 반면에 후지나 아니면 올림푸스, 파나소닉은 요번에 에스 파이브 아니면 에스 원 알로 full frame을 나오긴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롭용 렌즈들을 풀 프레임과 같은 화각으로 상당히 많은 짜임새 있는 라인업을 만들긴 했지만 니콘, 캐논 그리고 어, 소니 같은 경우에는 풀 프레임의 라인업의 렌즈들을 결코 L렌즈라든지 아니면 어, 초특급 지엠 렌즈라든지 이런 렌즈들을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 또한 마찬가지로 니콘의 Zfc 같은 경우에도 프레임용 렌즈를 여기에 사용할 수는 있지만 가격이 비싸다든지 아니면 무겁다든지 아니면 화각이 어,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반쪽짜리 렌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니콘 Zfc에게 바라는 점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맞는 정말 커스텀 렌즈들, 이를테면 이 렌즈와 같이 나왔던 스페셜 에디션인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 같은 그런 스페셜 에디션의 렌즈들을 많이 만들어줘서 앞으로도 이 카메라뿐만 아니라 Zfc 마크 투라든지 마크 쓰리 혹은 다른 뭐 F라든지 니콘 에스 쓰리 이런 시리즈의 카메라로 클래식한 디자인의 카메라들을 조금 더, 어, 빌드 퀄리티가 좀 더 좋게, 어, 정말 예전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장난감 카메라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어, 라이카나 아니면은 니콘의 예전, 어, 필름 카메라 에프 쓰리 뭐 아니면 에스 쓰리 이런 카메라들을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의 카메라를 앞으로도 조금은 더 비싸더라도, 어, 만들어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